지금 말해 우리의 원소 118가지 그 스피릿 캐비넷 안에서 나온 거야.
아,
이렇게 외워야지 말하자면.
예,
그러면 수엘리버블 탄질산플레 남아갈윈 항야마칼칼 그럼 20개지.
예,
스타피크만 철권유와 30개지.
예, 네,
그지? 갈제비셀브 크루서이지 40개지.
예,
나몰데리로 파른카인주 그러면 50개야.
네,
전부 다 118개지. 그지?
예,
알텔라제세 바리세폰에 60개지.
네, 네,
응? 푸사육하고 디오모퉁이 70개지.
네, 예,
맞지? 루아탄팀네 오이백금수 그럼 80이야. 수원이 80번이니까. 탈라피프라 라플락도 탈륨 나피스토 프로틴 아스타딘. 그럼 탈라피프라 라플락도 라듐 프랑시움 라듐, 응? 그게 10개. 그러면 90개지.
네,
응? 라플락도 포네, 응? 그 다음 마지막에 포네프라 키브케르페 프로토박티늄 포네프라 프로토박티늄 우라늄 넵투늄 플루토늄, 응? 아메리슘 포네프라 키브케르페 키룸 보클륨 캐리듐 아인슈타이늄 푸로늄. 그러면 이게 뭐야? 100개야.
네, 예,
100개 했지? 그 다음에 맨노로라도 15하마타 멘델륨 노벨륨, 응? 맨노로라도 15하마타 15늄 하심 뭐 이게 10개야. 그 다음에 15하마타 로코니폴 리테오. 그러면 118개야.
예,
어? 로토게늄 코페니슘 이오늄 플레르움 모스코늄. 로포니 노코니포노 리테오 리보모늄 테네신 오가네션 올가네션.
예,
그러면 118개 마지막이 올가네션이야. 그럼 118가지 내가 주르르 외우지?
예,
이게 여러분 이게 적은 게 아니요. 118가지가.
예,
이게 어디서 나와? 뱅크에서 나온단 말이야.
아,
이 영적 캐비넷이야 이게. 모든 걸 저장을 해 있단 말이야. 우리 캐비넷에는.
예,
여러분들 내가 강의할 때 캐비넷에서 나오지 내가 뭐 그거 뭐 책 보고 하냐? 그래 안 그래?
아, 예, 맞습니다.
사실 이렇게 외우신 것만 해도 절대 보통 인간이 아니신 건데.
그리고 내가 아니 내가 나이가 몇이야. 그런데 나는 이런 거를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다 외우고 있잖아.
예,
내가 뭐 그거 가지고 밥 먹고 사는 사람도 아닌데 왜 외우고 있었겠노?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 원소를 가지고 우주를 만든 자야.
예,
그게 내 영적 캠프 안에, 캐비넷 안에 들어있는 거지.
예.
Spirit cabinet 안에 들어있다. <laughs>
<laughs> 아, 너무, 차원이 너무 높.
사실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 외계어 하시는 줄 알 것 같아요. 진짜 엄청난 양인데.
엄청난 양이지.
비트 씌우고 랩으로
예, 예,
어? 어?
<laughs> 랩하신 것 같았어요.
정말 예.
<laughs>
<laughs> 아니 118개가 적은 숫자가 아니야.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뭘 어떻게 그냥 코펠리움, 이온염, 플레브렘, 모스코늄 이런 게 로코니폴 뭐 이런 게 어려운 단어야.
예.
어? 그래 안 그래? 로토케늄, 코펠리움, 이온염, 플레브렘, 모스코늄.
잘 연상이 안 되죠.
어?
연상이 잘 안.
연상이 잘 안 되는 단어들의 집합체야 이게 다.
맞습니다.
뭐 일반 사람이 대충 아는 글자들이 아니야.
네.
아, 그거밖에 안 나. 그러니까 이 118가지를 전부 머릿속에 항상 넣고 내가 있잖아.
네.
이거는 영적 캐비넷은 상상을 불허해. 이걸 가지고 또 하나 여러분 알아놔라. 이 118가지 원소 주기율을 만든 사람이 얼마나 바보냐면은 과학자인데, 아, 거기다가 뭐를 집어넣은지 알아?
네.
마지막에 Organization 다음에다가 뭘 원소라고 하나 넣었다가 뺐어요. 원소 주기율표를 만든 자가 아, 거기다가 원소가 아닌 걸 원소라고 넣은 거야. 넣었다가 그걸 뺐어요.
바람, 에테르?
에테르인데, 에테르야. 에테르를 넣었단 말이야.
네.
그럼 에테르를 왜 뺐겠어? 에테르는 우리가 전자, 양자, 중성자를 만들 때 그 전자가 계속 돌게 하는 에너지야.
네. 아.
그러니까 그거는 충전이 필요 없어. 영원히 충전 없이 돌아. 전자가. 너 이거 마이크 안에 쇠가 있지?
예,
쇠 전자가 몇 개야? 두 개야.
예,
아, 쇠 전자가 돌겠어 안 돌겠어?
예, 돌고 있습니다.
그럼 도는데 그 전자를 돌리는, 이거 봐. 전자를 돌리는 에너지가 뭐겠노? 여러분들은 그걸 알아야 돼. 이 사람이 실수한 거야. 자, 여기 수소가 있다.
예,
수소 안에서 돌고 있는 거 전자가 돌고 있어요. 수소 안에.
네,
그럼 그 전자는 누가 전기 배터리 넣어주냐? 우리 핸드폰처럼 충전해 주냐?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충전이 에테르야.
네.
우리는 에테르로 영적으로 모든 세포에 충전을 하고 있는 거야. 너그 몸에.
예.
내 말 이해가지?
예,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전자가 활발히 움직이고 있어. 맞나 맞나?
네.
예, 네,
자세히 현미경으로 보면. 그러면 그 전자를 뭐가 움직이게 하노? 뭐 전기로 가지고 충전하냐?
아닙니다.
안 하잖아.
예,
그걸 에테르를 우리가 넣어놓은 거야.
아,
118가지 원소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 원소가 살아있게 만든 게 에테르야.
엄청 중요한 거네요.
중요한 거야. 근데 누구는 그걸 모르고 있어, 과학자들.
예.
암흑 에너지의 일부라고.
암흑에너지야.
아.
그러면 그거는 충전이 필요가 없어. 그래서 전자가 돌고 여러분 세포가 있는 거야. 만약에 여러분 몸에서 에테르를 빼버리면 모든 전자가 해체돼 버려.
네.
네.
여러분이 뭘로 바뀌어버려? 허공으로 날아가 버려.
풍화대박. 예.
여러분이 에테르를 빼버리면 뭘로 바뀌냐?
그러니까 바람이나 비나 구름이나 이슬이나 서리나 눈이나 안개나 번개로 바뀌어버리는 거야.
아, 네.
아, 그래 안 그래? 이런 것으로 여러분들이 해체돼 버려. 없어져 버리는 거야. 이것들이 전부 에테르 때문에 있는 거예요. 그럼 에테르라는 이 에너지를 신이 암흑물질이고 암흑에너지야. 이 암흑에너지는 인간의 전선이나 이런 걸로 충전되는 게 아니야.
네.
창조자의 마음이야.
네.
그걸 다 넣어놓은 거야. 그래서 저 꽃이 저렇게 모여 있는 거지. 이게 있을 수 있나? 에테르가 없으면?
안 됩니다.
해체돼 버려. 여기 전자, 양자, 중성자가 돌고 있어. 그럼 그 도는데 여러분 이거 충전하냐?
아닙니다.
안 해. 그런데 이게 아무리 두꺼운 쇳덩어리라도 그 안에는 작동되고 있지.
예.
그 안에 원자 하나하나에 여러분 충전할 수 있나?
안 됩니다.
우리가 자동으로 해주고 있는 거야, 에테르가.
네.
무시무시하잖아.
예.
그러니까 118가지 원소가 작용을 하고 있는 거지. 이 작용을 멈추게 하는 게 우리야.
네.
그럼 여러분들 이거 내가 하버드 대학 가서 강의하면 다 기절초풍하지.
예, 맞습니다.
그러잖아. 누구는 118가지 원소도 몰라 잘. 근데 이 원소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 작용을. 뭐가 하고 있냐, 에테르가.
음,
신의 에너지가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럼 이걸 스탑해버리면 모든 물건이 일로 돌아가 버려.
네.
없어져.
예.
그래가지고 수, 물, 땅. 그래, 그래.
네.
그 다음에 뭐야 이거? 얼음.
네.
그래, 안 그래?
예.
이런 걸로 바뀌어버려. 왜 온도도 없어져 버리고.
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다 없어져 버리니까 그냥 뭐 이런 걸로 다 흙으로 바뀌어버리고, 뭐 얼음으로 바뀌어버리고, 물로 바뀌어버리고, 이걸로 다 바뀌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100년을 가지고 원소를 갖다가 거기에 에테르를 빼버리면 모든 전자활동이 중지되지. 전자활동이 중지되면 인체가 해체돼버려. 이 세포들이 세포마다 전자가 움직이고 있지.
네.
네.
그 전기는 우리가 넣어준 거지. 누가 영양소가 넣어주는 게 아니야. 전자가 도는 거는 여러분이 영양소를 먹고 전자가 도는 게 아니란 말이야.
네.
네.
세포만, 여기 세포지.
예.
이 안에 전자가 돌고 있지.
네.
팽팽팽 막 전자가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고 막 돌고 있지.
예.
요 도는 거는 에테르를 넣어주는 것이고, 요 세포의 옆에 요렇게 있는 거는 물이야.
네.
이 물은 여러분이 먹는 영양소야.
어,
그 세포는 이 물 속에 떠 있는 거지. 떠 있는데 이 안에 있는 전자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다면, 전자가 바로 우리가 넣어준 에테르야.
예.
이거는 충전이 음식으로 되는 게 아니야. 이 음식 먹어가 이게 충전되고 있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야. 그 점을 알아야 돼.
네.
그러니까 무서운 세계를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질문이 질문인 만큼 무서운 세계야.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감히 내를 가짜 신이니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그 재앙이 끝이 없어.
네.
네.
나중에 그걸 알게 돼.
네.
예.
어머, 내가 그 말 한마디 했다. 집구석이 이렇게 쫄딱 망했구나. 나중에 알 때는 이미 늦어.
네.
맞습니다.
어?
네.
신인이 와 있는데 신인을 못 알아보는 사람들이 잘 되겠나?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니, 내가 하는 걸 이렇게 키우는 게 사람의 힘으로 이게 될 거라고 생각하나?
안 됩니다.
아닙니다.
안 되는 거야.
예.
몇 년 안에.
네.
아니, 김기상 어른이 돌아간 지가 3년 됐는데 3년 안에 이걸 다 만들어냈어.
아.
그럼 앞으로 30년이면 어떻게 바뀌겠노? <laughs> 양주시가 다 하늘궁이야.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한반도는 내가 있기 때문에 행운이 올 수밖에 없어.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재밌잖아?
네.
네,
뭐
<laughs>
재밌습니다.
우주의 비밀에다가 뭐 우리 경제 뭐 이런 거까지 다 내가 이야기해 주는 거야 지금. <laughs> 내가 항상 이야기하지, 재미가 있어야 된다고.
아,
예.
아, 맞습니다. 예.
재미. 아이고, 내가 뭐 물리학 교수도 아니고 <laughs> 내가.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래 안 그래?
네.
예.
어떤 신인이 와서 어떤 물질의 세계를 내같이 이야기하는 신인이 있냐? 계룡산에 가면 전부 앉아서 해롱해롱 앉아있는 놈들이야.
예.
물질이 왜 만들어지고 어떻게 됐고 이런 거 아는 놈이 없어.
네.
맞습니다.
뭐 이렇게 뭐 참, 뭐야, 아카사장 이런 소리를 하고 앉아있고 다 그래.
예.
그런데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네.
God's cabinet이야.
네.
스피릿 캐비넷.
예.
영적인 캐비넷이야. 그거는 요만하기도 하고 무한대로 크기도 하고.
네.
그냥 쏴버리면 우주가 바뀌어. 별이 만들어져. 없애버려. <laughs> 그게 백궁에서는 수학 공식이야.
음.
플러스 마이너스. <laughs> 딱 하면 은하계가 몇 개 만들어. 뭐 따다다다 질서대로 만들어. 그게 우주에 생성하는 거하고 비슷한 모습이 있어. 그게 이제 물리학자들이 하는 건 99% 가짜야. 이제 이해가지?
네.
네.
예.
오케이.
아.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